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연됐습니다. 경주거리 1610m 제주 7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3번 신촌바람, 바깥쪽 4번 유랑극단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외곽에서는 9번 절대패왕까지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3번, 4번, 9번 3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4위권 6번 송악찬과 인코스 2번 빛의 영광과 바깥쪽 7번 회룡포가 4, 5위권에 추격합니다. 선두 3번 신촌바람 가장 먼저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 유랑극단과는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3위권 9번 절대패왕과 3마신차 벌어진 채 이제 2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선두 3번 신촌바람 결승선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립니다. 바깥쪽 4번 심광선 기세 유랑극단과 격차 1마신차, 3위권의 바깥쪽 김홍건 기세 9번 절대패왕과 인코스에서는 2번 빛의 영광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중위권 5위권에서 6번 송악찬가가 자리에 있고 격차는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하위권의 7번 회룡포와 바깥쪽 5번, 10번, 1번, 9번 등이 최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3번 신촌바람이 잡고 있습니다. 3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는 3번 신촌바람, 격차 1마신차 정도로 좁혀오는 바깥쪽 4번 유랑극단과 안쪽에서는 2번 빛의 영광, 하위권 말들이 빠르게 올라서면서 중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3번, 4번, 2번, 10번, 5번, 7번, 1번, 6번 순입니다. 선두 3번 신촌바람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4번 유랑극단과 인코스 2번 빛의 영광, 바깥쪽 4위권에 1번 운사, 안쪽 6번 송악찬가에게 강력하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안쪽 3번 신촌바람 가장 먼저 앞서고 있고 2위권 혼전 속 2번, 4번, 1번, 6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선두 3번 신촌바람 단독 선두에 바깥쪽 2번 빛의 영광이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바깥쪽에서 1번 운사와 3위권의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선두 3번 신촌바람 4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장우석의 2번 빛의 영광과 3위권 바깥쪽에서 5번 쾌남시대 1번 운사와 맞선 가운데 팽팽한 3위권 접전 속 5번 마가 빠르게 3위권에 진입했습니다. 선두 3번, 2번, 5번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2번, 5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순식간에 선두를 뺏어내면서